어느 상점에서 판매하던 A 상품에 세금이 새롭게 부과되어서 이 상품의 가격을 원래 가격보다 X% 올리기로 하였다. 가격을 올렸을 때 A 상품의 판매량은 또 감소하겠지, 당연히. 맞지? 세율은 세금 비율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. 오케이? 총 판매 수익의 10%라고 할 때 세금을 제외한 총 판매 수익이 이전의 판매 수익 이상이 되게 하는 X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. 좀 복잡해 보이지만 천천히 해석하면 됩니다. 자, A 상품의 가격을 처음 가격을 A1이라고 하세요. 아, 여기 A, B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런 거 하지 마. 알겠지? 네, 써 있는 문자 갖고 오지 말고. 이 상품의 원래 가격을 뭐라고 할까? 문자 하나 아무거나 갖고 와. K라고 해. 괜찮아? K 가격이라고 할 거야. 오케이? 근데 얼만큼 올렸어요? 이거의 X%만큼 증가시켰어. 그래서 플러스 K의 100분의 X. 자, 이렇게. 이해됐습니까? 자, 이거를 좀 간단하게 표현, K로 묶으면 1 플러스 100분의 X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거 K로 묶은 거예요. 오케이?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고. 자, 이게 올린 가격이야. 괜찮니? 자, 처음 판매량을 M이라고 할게요. 자, K가 가격이고 원래 물건 하나의 가격이고 판매량을 M이라고 할 거야. 자, 그 판매량은 얼만큼 감소해요? 빼기 M의 몇 프로? 0.5x%만큼 감소합니다. 이렇게 M의 0.5x만큼. 자, 그래서 감소하면 M으로 묶으면 어떻게 되겠어? 1 마이너스 100분의 0.5x 이렇게 되겠네. 이게 감소한 그거야. 이해됐어? 자, 원래는 세율은 총 판매 수익의 몇 프로입니까? 10%라고 했어요. 괜찮습니까? 그거를 제외한 게 총 판매 수익이래. 그럼 원래는 판매 수익이 얼마였어요? K 곱하기 M이 판매 수익이지, 맞지? 이거의 10%를 제외하니까 100분의 90만큼만 판매 수익입니다. 이해됐어? 이게 원래 판매 수익이야. 그럼 나중 판매 수익은 K, M, 1-100분의 X, 즉 얘랑 얘랑 곱한 게 나중 판매 수익이에요. 이해됐어요? 그 다음에 1-100분의 0.5x, 이렇게 이게 나중 판매 수익이야. 이거에 세율을 또 10% 빼니까 100분의 90이 나중 판매 수익입니다. 근데 뭐 이상이 되게 했어?
이상이 돼야 되니까 얘가 더 크거나 같아야겠네요. 이해됐어요? 자, 이거 푸는 거야. 자, 그럼 똑같은 거는 약분해서 없애주면 되겠네요. 이런 거. 요렇게. 이해됐습니까? 요렇게 없어져요. 그럼 얘는 다 없어졌으니까 1이 남겠지, 맞지? 요렇게 되면서. 자, 이렇게 되면서 얘는 1-100분의 x, 얘는 1-100분의 0.5x. 자, 얘만 부등식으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됐어요? 네, 계산은 네가 알아서 한번 해봐. 오케이?